자, 우리 심곡파출소 오늘도 동네를 안전하게 지켜봐야겠다. 이거 우리 팀으로 발령받은 그 신입이 있는데, 내 신입 주려고 이거 선물을 하나 이렇게 딱 준비를 했는데 그냥 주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혼내는 척하다가 서프라이즈 이렇게 줘야겠다. <laughs> 올 때가 됐는데.
부르셨습니까?
어? <clears throat> 너 일로 와!
예.
너 최근에 뭐 잘못한 적 없어?
죄송합니다.
너 입으로 얘기해봐. 너 뭐 잘못했어?
오락실에서 초등학생과 시비가 붙어 현장에서 긴급 체포했습니다.
야, 너 왜 초등학생을 또 있어?
또한 여자친구 택배 빨리 받아야 해서 택배차를 경찰차로 에스코트하였습니다.
미친놈! 야! 저 정신 아니야 저거! 아니 나 선물 주려고 그러는데 저 진짜 이상한 놈이었네 저거. 아, 나 정말 이거 강력계 반장님은 언제 오시는 거야 이거. 아, 그래.
아가가가. 와동선입니다. 드십시오.
그래 고마워.
아가가.
자, 이번에 심곡동 도끼파 소탕 작전. 내가 계획 짜오라 그랬는데 짜왔나?
제가 plan A, B 다 짜왔습니다.
아, 좋았어. 역시 처리가 확실해요.
아가가.
먼저 plan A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Plan A 정면 돌파.
정면 돌파.
1층에 있는 문을 해머로 격파한 뒤 한 놈씩 악, 한 놈씩 악, 아가가가 제압하는 겁니다.
어우, 이야, 정면 돌파. 아, 좋긴 한데 거기 조직원들도 너무 많고 해서 이게 좀 걱정이 되네. 아, 그건 안 될 것 같고 plan B 한번 들어보자.
민규?
아, plan A로 가자. Plan A로 가자.
샵에 가서 화장도 맡고 마스카라도 하고 비키니도 입고.
아, plan A로 가자. 아니, plan A로 간다고. Plan A로 간다고. Plan A로 간다고.
알겠습니다. 그럼 plan B도 준비하겠습니다.
너 내 얘기 안 듣고 있구나.
선배님, 심쿵했죠? <laughs>
Plan C로 널 유치장에 잡아 넣을게. 일로 와라. 일로 와. 들어가. 들어가. 연약한 척 하지 마. 너 비키니 <laughs> 자꾸 비키니 타령하지 마.
비키니 아가.
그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얘도 전화 들어오네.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아, 예. 아, 뭐 누가 난동을 피워요? 아, 예, 예. 들어오라 그러십시오. 예. 아이고, 예. 이건 또 무슨 음악이야, 이거는. 아이고, 이거. 아니, 촉법? 촉법이잖아, 촉법. 아니, 오늘은 왜 음악도 이렇게 좀 얌전하고 왜 이런 음악을 들고 나왔을까?
소장님, 신인이라는 핑계로 촉법으로 살아온 지 어연 3개월. 이제는 제 개인 코너도 생겼고 슬슬 졸업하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경건하게 찾아뵙습니다.
아, 마지막이야, 너 오늘.
네, 마지막입니다.
아, 그래. 아유, 그래. 뭐 고생했다. 응.
어쩌라고? 나 촉법 개그맨이야!
그래 그래, 마지막이니까 한번 해봐라.
그렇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여전히 여러분들을 웃길 자신은 없습니다.
뻔뻔하네 아주. 여전히 뻔뻔하다 아주.
그렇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촉법 개그.
아유, 올드하여라.
소장님, 제가 이번에 졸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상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상.
어휴, 뭐 지상을 지가 만들어 오는구나.
아, 무슨 말씀이세요? 소장님 드리려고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아, 나.
예, 제 은사님이시니까.
야, 그래?
자, <clears throat> 상장.
예.
소장 송필근. 이 사람은 심곡파출소를 운영하면서 후배들에게 많은 귀감을 주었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야, 아, 야, 이거 좀 감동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laughs> 고마워.
아, 예.
오.
아, 그 부상도 있습니다.
아, 부상 있어?
예, 부상이 어디가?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 부상. <laughs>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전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그러면은 부상에서 허리 부상이면은 저기 신들이 받는 상은 신인상이냐? <laughs>
이 선배가 KBS 수석 출신이라면 여러분 믿어주시겠습니까?
나한테만 네가 시작해놓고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너 이거 불이 어떻게 할 거야?
아, 괜찮습니다. 원래 촉법은 보호자가 책임지는 거 아시죠? 자, 이 분한테 모든 공격과 댓글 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10-8859에 우리 개콘 담당 PD 이재현 감독님 번호입니다.
잠깐, 누구 번호야?
<laughs> 이 분에게 다 주세요.
<laughs>
자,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 우리 감독님 주소입니다.
야, 어디 그거 뭐야 그건?
자, 죽은 생쥐 같은 거 많이 보내주세요.
<laughs>
착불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다 보내!
뭘 다 보내, 들어가 임마!
어쩌라구나! 촉법 개그맨이야!
아유, 나 저거 촉법이라 처벌도 못하겠고 저거. 아유, 자자자자자. 아유, 언제까지 저러고 다닐까 저거. 아유, 또 나왔네, 또 나왔어. 왜 자꾸 나오는 거예요? 왜?
제가 보이세요?
보인다고요? 보여요. 네.
안 되는데, 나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는데. 아, 제가 예뻐 보이세요?
아니, 그렇게는 안 보입니다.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캐릭터예요?
아, 그럼 제가 귀여워 보이세요?
아, 그렇게는 안 보입니다. 뭐냐고 이게? 이게 뭐예요, 선생님?
에, 에, 에.
<laughs>
우와,
뭔지 달라고.
이게 뭐죠?
이건 그녀라는 뜻이죠.
쉬.
She,
이거는요?
그라는 뜻이죠. 그만해 이거죠. <laughs> 그만해 이거죠. 왜 자꾸 이러세요? 아니, 오늘도 뭐 훔치려고 온 거 아니죠?
오늘은 훔치고 싶어도 훔칠 게 없네. 그럼
그래요. 그럼 빨리 들어가시지. 뭘 또 뭐 하려고요?
경찰관님 마음이나 훔쳐야겠다. 귀신 플러팅의 조건.
첫째, 눈을 마주친다. 둘째, 웃는다.
뭐해 자꾸 들어가 빨리 제발. 플러팅하지 마! 제발 그냥 들어가. 저 오늘 저 들어가라고 그냥 좀 제발. 아, 오늘 애들이 왜 이렇게 다 폭주를 하는 거야 정말. 아, 지들 멋대로 하네 정말. 아, 아이고, 아유, 청장님, 충성.
성!
청장님께서, 오, 아, 의원님, 네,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국회의원 최기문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선거에 제가 출마를 하게 되었는데 부끄럽게 뭐 선거송 이런 거를 또 가져오라고 해서
예. 아, 예, 요즘은 선거성 그런 거 많이 하죠. <laughs>
자네가 한번 들어봐 줄 수 있겠나?
근데 저는 공무원이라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아유, 자네가 또 음악에 조예가 깊잖아. 이번에 그 불후의 명곡 나와서 우승도 하지 않았나?
아, 예, 그렇긴 한데, 예, 아, 예, 고맙습니다. 근데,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선거송 그냥 들어보기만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잘 이끌어 보겠습니다. 기호 0번 최기문입니다.
아, 왜 또 왜?
This time I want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진짜?
like it's magnetic,
의원님 왜 그래요?
super 이끌림.
아, 왜? 아, 너무 보기 싫어요.
Like it's magnetic, super 이끌림.
청장님!
어떤가?
잘 이끌 수 있겠는가?
예, 감옥으로 이끌겠습니다. 일로 와!
아, 아이고 아이고.
너무 꼴보기 싫어. 들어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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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리해, 처리해.
허허허. 아함.
때려도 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제발 가만히 있어.
아이, 아이, 잘생긴 청년이야.
그래, 혼내고 있어. 정말 이거 이게 정신없이 조용히 하고 있어 이제. <laughs> 조용히 해. 아우, 정말 정신없네, 정신없어. 아, 이거 그 폭삭속았수다에서 그 대리 시험 부탁하고 막 그랬던 제니 엄마도 오늘 잡혀오기로 했는데 이거
아, 정말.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이리 와요, 이리 와요.
나 제니 엄마 아니라니까.
뭘 아니야, 똑같은데. 똑같잖아요, 이거 봐요. 어?
아니에요.
자, 조사 성실히 응하십시오. 지금 보니까 제니 엄마 그분이 경상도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 서울 사람이에요. 보세요. 사투리를 전혀 안 써잖아.
사투리만 쓰고 계세요 지금.
이거 보세요, 송필근 선생님.
근입니다.
그래요, 송필근.
근!
나도 서울 사람들처럼 거림도 감상한다.
그림이요, 그림. 거림.
아, 터키 나는 거 르네상스 시대 거림이 좋더라.
르네상스, 르네상스. 선생님! 어이. 자, 아무튼 이렇게 자꾸 대리 시험 부탁하고 이러고 다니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려.
아, 선생님 나 무시하는 거예요? 이래봬도 내가 우리 회사에서 top class야.
그래요?
그래서 말인데 선생님, 나 돌려서 말 안 할래요?
어?
나 대신 회사 출근 좀 해줘요.
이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또 대리로 이거 봐.
아니면 나 대신 모닝콜 좀 꺼줘.
<laughs> 뭘 거를 꺼줘. 그러다 회사 잘려요.
각자 잘하는 걸로 먹고 사는 게 엉당마땅 고돌이 아니에요?
똑같아. 이 사람 맞아. 이 사람 맞아. 지금 100%야. 당신 이제 유치장으로 들어가세요.
헝치뿡!
뭐야 이게? 아니 또 전화 또 나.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예. 아이 뭐 래퍼가 아, 또 난동을 피워요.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오라 그러십시오. 아유, 이 래퍼 이거 정말 정말. 아유.
요! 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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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리 와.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안녕하세요.
에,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지통이 점점 <laughs> 커지네요. 어? 너무 크지 않아?
이게 힙합이에요.
어.
힙합은 원래 이렇게 바지 크게 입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 그래요.
송경희님 바지 이거 힙합 아니에요.
난 경찰이에요. <laughs> 그래요. 아무튼 힙합이고 <laughs> 힙합이고 아, 그래.
이게 힙합이고 이거 힙합 아니에요. 이게 힙합이고 이거 힙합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니까 어쨌든 뭐 큰 게 힙합이라는 거죠.
Hey, stop it!
왜요?
그거 빨대 힙합 아니에요.
빨대 힙합이 어디 있어요?
이게 힙합이에요.
<laughs>
이게 힙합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뭘 무슨 뭘 말대로 이게 지금 왜 갑자기 왜?
무슨 말인지 알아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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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잠깐만요. 여기 진짜 힙합 있어요.
여기 힙합 어디 있어?
이 사람 힙합이에요.
크지 그게 큰데 <laughs>
배용 와, 이거 진짜 힙합이에요.
너 그러다 맞아 이따가.
이거 힙합의 현재 진행형이에요.
힙합의 현재 진행형은 뭐야?
송경희님은 힙합의 과거형이에요.
힙합의 과거형은 뭐야?
과거에 완전 힙합이었어요. 죄송합니다.
내 사진을 이게 어디서 이게?
죄송합니다.
내 초상권을 얘 깜빡으로 들어가!
역시 오늘도 들어가네. 깜페요!
들어가 들어가!
깜페요!
넌 죽었다.
무서워요.
넌 죽었다.
무서워요.
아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정말. 아우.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브랜드 사칭이요. 들어오라 그러십시오.
오빠! 아, 오빠 귀여운 오빠, 맛있는 오빠, 섹시한 오빠, 내 이름 오빠 방 그래 오빠. 뭐라고 오빠?
이리 오세요.
방 그래 오빠. 잘한다 오빠.
이리 와 이제.
어머 오빠, 경찰 오빠, 칭상 오빠.
아우, 나 정말. <laughs> 방그레 씨 오늘 좀 늦게 오셨네요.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브랜드 사칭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정말.
어머 오빠, 장사로 오빠 먹고 오빠 살기가 오빠 힘들어 오빠.
<laughs> 이게 무슨 어법이야 이게 도대체. 에? 아니 오늘 왜 좀 늦으셨어요?
아니 오빠, 내가 오빠 오는 길에 오빠 윗집 오빠 아랫집 오빠 막 우통 받고 오빠 막 싸웠어 오빠. 그래서 오빠 내가 오빠 신기해서 구경하다 오빠 오느라고 오빠 늦었어 오빠.
아, 그래요? 아니 뭐 근데 윗집 오빠가 아랫집 오빠가 뭐 이렇게 우통 벗고 싸우는 게 뭐가 그렇게 신기했어요?
다 여자야 오빠. 우통 벗고 오빠 막 아 오빠 아 오빠 아 오빠.
누가 <laughs> 왜 오빠라 불러? 깜짝 놀래. 아, 여성분들이 그랬다고요?
그래 오빠.
아유, 그건 좀 신기하긴 하네요, 선생님. 예, 그래요. 선생님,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선생님은요, 요 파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소질이 없으신 것 같은데 다른 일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오빠 내가 오빠 이참에 오빠 날씨 오빠 알려주는 오빠 기상캐스터 오빠 준비했어 오빠.
그래요?
그래 오빠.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오빠 날씨 오빠, 서울 오빠, 아이스 오빠, 아메리카노 오빠, 얼음 오빠 추가 오빠, 얼음 오빠 추가 오빠, 얼음 오빠 추가 오빠.
덥다고요?
그래 오빠. 그리고 오빠 오늘 오빠 대구의 오빠 날씨 오빠 쌍화차 오빠 노른자 오빠 이렇게 타면 오빠 이거 오빠.
대구. 덥다고요?
그래 오빠. 자세한 오빠 내용은 오빠 진동벨로 오빠 알려줄게 오빠.
날씨를 누가 진동벨로 알려줘. 그리고 왜 자꾸 오빠 오빠 그래요? 딱 봐도 나이도 많아 보이는구만.
오빠 윗입술 오빠 아랫입술 오빠 접착제로 오빠 차차 오빠 잘한다 오빠.
<laughs> 야, 오늘 이거 하러 오셨네 다들.
그래 오빠.
아유, 안 되겠어요. 일로 들어가세요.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아 알았어 오빠.
아, 일로 들어가요.
뭐야 오빠 애들은 오빠.
들어가 빨리.
응.
거래 오빠.
하지 마. 거래 오빠가 뭐야 또. 가만 있어.
응.
가만 있어.
뭐야?
어우, 정신없어 정말. 어우, 아유, 또 전화가 들어오네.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주취자요. 들어오라 그러십시오. 아유.
청바지가 엑스라지인 여자, 밥을 많이 먹으면 2엑스라지인 여자.
<laughs> 저게 뭐야?
가을이었다.
술 먹다 신고당하셨죠?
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술 냄새.
이 가을입니다.
아유, 술 냄새야, 술 냄새야.
하하.
아유, 예.
선생님, 요즘에는 이 춤으로 하는 배틀 그런 프로그램이 유행이잖아요.
댄스 배틀이요.
저도 이 춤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서 길거리에서 배틀을 좀 펼쳐봤습니다.
네.
그게 그렇게 재미가?
아유, 뭐 아니죠, 선생님. 뭐 요즘 그런 프로그램들도 많고, 뭐 젊은 친구들 뭐 스트리트 댄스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네, 배틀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선생님, 그 행사장 풍선이랑 자꾸 뭐 하는 거야?
예. 예.
아! 그 왜 행사장 풍선이랑 배틀을 붙고 있어요 거기서?
그 오빠는 안 지쳐.
전기로 하는 거니까 전기를 꽂아놓으니까.
체력이 이야 이야.
아, 전기를
근데 그 오빠 좀 더웠는지 자꾸 부채질을 하던데요. 여러분.
들어오라고 그거 들어오라 그러는 거야. 들어오라 그러는 거야. 그거는 그 밑에서 이렇게 계속 바람이 나오는 거야. 바람이.
어쩐지 나를 살랑살랑 꼬시는 게 바람기가 있어 보였어요.
그 바람이 아니고, 그 바람이 아니고 아래서 바람. 행사장 풍선이라고요, 선생님.
행사장 풍선보다 행사가 없는 가을이었다. 저 좀 불러주세요.
뭘 몰라줘, 몰라줘, 걔는.